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엑셀표를 이용해서 쉽게 차트 만드는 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럽 분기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 이 표를 모두 지정할 필요까지는 없고요. 표 안 아무 셀이나 커서를 놓습니다. 그런 다음 Alt와 에프 일 키를 누르면 차트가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크기를 약간 조정하고 원하는 크기만큼 키운 다음에 표의 제목을 복사해서 차트 안에 있는 차트 제목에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Alt와 에프 일을 눌러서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차트를 만드는 두 번째 방법은 표 안에 커서를 아무 셀이나 놓습니다. 놓고 에프 십일을 눌러주면 표 옆이 아니고 옆에 있는 워크시트에 차트 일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제목을 복사한 다음에 옆에 있는 차트 일이란 워크시트에 제목을 붙여넣기 하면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차트만 따로 필요할 경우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기본적인 차트 만들기입니다. 표를 모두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메뉴에 있는 삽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차트에 있는 여러가지 그림 중에서 원하는 차트를 선택합니다. 세로 막대로 선택합니다. 그러면 세로 막대 안에 있는 여러가지 형태의 차트에서 화살표를 대면 미리 보기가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적당한 차트를 선택합니다. 워크시트 안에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표 제목을 복사해서 차트 제목에 붙여넣기 하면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위에 차트 스타일이 있는데 스타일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차트 스타일에서 원하는 차트를 골라서 클릭을 하면, 지정을 하면 그 차트 스타일도 바뀝니다. 한번 보죠.
지정했습니다. 범례 숫자가 겹칠 경우에는 확대해주면 범례 숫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를 크게 해주면 됩니다. 네 번째 차트 만드는 방법은 표를 모두 지정합니다. 모두 지정한 다음에 메뉴에 있는 삽입에서 추천 차트가 있습니다. 엑셀 프로그램에서 표에 맞는 차트를 추천해주는 방식이죠. 이 중에서 미리 보기를 통해서 차트를 하나하나 살펴보고 마음에 드는 차트가 있으면 그것을 더블 클릭해서 만들어주면 됩니다. 차트 크기를 키워주고 위에 있는 차트 스타일에서 마음에 드는 차트를 골라서 지정해 줍니다. 클릭할 때마다 미리 보기가 되니까 원하는 차트를 쉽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지정한 다음 크기를 키워주고 표 제목을 복사해서 차트 제목에 붙여넣기 해주면 차트가 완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마지막 다섯 번째 차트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표를 모두 지정합니다. 지정하면 오른쪽 끝에 빠른 분석이 뜹니다. 여기서 차트에 들어가서 여러가지 모양의 차트 중에서 미리 보기를 보고 원하는 차트를 설정합니다. 차트가 만들어지면 크기를 약간 조정하고 크기가 작다면 그 다음에 표 제목을 복사해서 차트 제목에 붙여넣기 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해도 되고 위에 있는 삽입에서 여러가지 차트 스타일이 나타나면 그 중에서 원하는 스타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클릭해서 미리 보기를 본 상태에서 마음에 든다면 그 차트를 설정해주면 그 차트 스타일로 변경이 됩니다.
차트를 비교적 쉽게 만드는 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